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구월 둘째 주 주말을 맞이했습니다. 이번 주말에는 전국이 대체로 맑을 것으로 보여서 나들이하기 좋겠는데요. 다만 강원 영동지방은 오늘 오전까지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주말 날씨의 키워드는 단연 큰 일교차입니다. 아침에는 십육 도에서 이십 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며 선선하겠지만 한낮에는 이십팔, 구 도까지 올라 다소 더운 곳도 많겠는데요. 요즘처럼 일교차가 큰 날씨에는 가볍게 입고 벗을 수 있는 카디건을 챙기는 게 좋겠습니다. 환절기 필수 아이템 카디건으로 체온 유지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국이 맑은 하늘을 보이고 있지만 강원도 영동지방은 대체로 흐린 가운데 곳에 따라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과 대전 이십팔 도, 춘천 이십칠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호남지방도 맑겠지만 영남지방은 구름이 많겠습니다. 한낮에 광주 이십팔 도, 전주 이십구 도, 대구 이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강원 동해안 지방은 오전까지 오에서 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 영남 동해안은 낮 한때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당분간 가끔 구름 많은 하늘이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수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전망됩니다. 남부지방의 비는 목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케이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